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일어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팔십이 장입니다. 어두운 밤 마음에 잠겨 역사의 어둠 짙었을 때에 계명성 동쪽에 밝아 이 나라 여명이 왔다. 고요한 아침에 나라 비 속에 새롭다. 입이 삶 속에 얽혀 이 땅에 생명탑 놓아간다. 옥토의 뿌리는 깊어 하늘로 줄기가 치솟을 때 가지 엉만을 해요 그 열매 만민이 산다. 고요한 아침에 나라 일꾼을 부른다. 하늘 씨앗이 되어 역사의 생명을 이어가리. 맑은 샘 줄기 용솟아 거칠은 땅에 흘러 적실 때 기름진 푸른 벌판이 눈앞에 활짝 트인다.
고요한 아침에 가라. 새 하늘 새 땅아 길이 꺼지지 않는 인류의 횃불 되어 타거라. 성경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만 함께 봉독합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왕이 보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자기에게로 모으고, 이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왕께 함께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왕이 대제사장 hil기야와 모든 부제사장들과 문을 지킨 자들에게 명령하여 바알과 아세라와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만든 모든 그릇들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밭에서 불사르고 그것들의 재를 베델로 가져가게 하고, 옛적에 유다 왕들이 세워서 유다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 주위의 산당들에 분향하며 우상을 섬기게 한 제사장들을 폐하며, 또 바알과 해와 달과 별대와 하늘의 모든 별에게 분향한 자들을 폐하고, 또 여호와의 성전에서 아세라 상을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다 거기에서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어 그 가루를 평민의 묘지에 뿌리고, 또 여호와의 성전 가운데 남창의 집을 헐었으니 그것은 여인이 아세라를 위하여 휘장을 짜는 처소였더라. 또 유다 각 성읍에서 모든 제사장을 불러내고 또 제사장이 분향하던 산당을 게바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더럽게 하고 또 성문의 산당들을 헐어버렸으니 이 산당들은 그 성읍의 지도자 여호수아의 대문 어기 곧 성문 왼쪽에 있었더라. 산당들의 제사장들은 예루살렘 여호와의 제단에 올라가지 못하고 다만 그의 형제 중에서 무교병을 먹을 뿐이었더라. 왕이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 도벳을 더럽게 하여 어떤 사람도 몰록에게 드리기 위하여 자기의 자녀를 불로 지나가지 못하게 하고, 또 유다 여러 왕이 태양을 위하여 드린 말들을 제하여 버렸으니 이 말들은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가는 곳에 근처 내시 나단 멜렉의 집 곁에 있던 것이며 또 태양 수레를 불사르고 유다 여러 왕이 아하스 다락 지붕에 세운 제단들과 므낫세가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세운 제단들을 왕이 다 헐고 거기서 빻아내려서 그것들의 가루를 기드론 시내에 쏟아버리고 또 예루살렘 앞 멸망의 산 오른쪽에 세운 산당들을 왕이 더럽게 하였으니 이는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시돈 사람의 가증한 아스다롯과 모압 사람의 가증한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가증한 밀곰을 위하여 세웠던 것이며 왕이 또 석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짓고 사람의 해골로 그곳에 채웠더라. 또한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과 산당을 왕이 헐고 또 그 산당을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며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산에 있는 무덤들을 보고 보내어 그 무덤에서 해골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그 제단을 더럽게 하니라. 이 일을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였더니 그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었더라. 요시야가 이르되 네게 보이는 저것은 무슨 비석이냐 하니 성읍 사람들이 그에게 말하되 왕께서 베델의 제단에 대하여 행하신 이 일을 전하러 유다에 왔던 하나님의 사람의 묘실이니이다 하니라. 이르되 그대로 두고 그의 뼈를 옮기지 말라 하매 무리가 그의 뼈와 사마리아에서 온 선지자의 뼈는 그대로 두었더라. 전에 이스라엘 여러 왕이 사마리아 각 성읍에 지어서 여호와를 경노케 한 산당을 요시야가 다 제거하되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대로 행하고 또 거기 있는 산당의 제사장들을 다 제단 위에서 죽이고 사람의 해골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왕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요시야 왕 열여덟째 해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앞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남유다 왕 요시야의 개혁에 대한 말씀입니다. 요시야는 남유다 몇몇 선한 왕들 중 하나로 요시야 통치시대 특징을 번영, 평화, 개혁으로 규정하기도 합니다.
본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면 요시야는 예루살렘 성전을 수리하던 중 발견된 율법책을 성전에 모인 무리들에게 낭독했습니다. 그리고 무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고 했고 무리들은 그러하겠노라고 했습니다. 요시야의 개혁은 종교개혁, 신앙개혁이었습니다. 동시에 그것은 삶의 개혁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신앙 공동체로 신앙개혁과 삶의 개혁은 별개의 것이 아니라 신앙개혁이 곧 삶의 개혁이었고 삶의 개혁이 곧 신앙개혁이었습니다. 신앙과 삶은 별개가 아닙니다. 교회 안에 있을 때나 교회 밖에 있을 때나 혼자 있을 때나 여럿이 있을 때나 누가 볼 때나 안 볼 때나 신앙적 삶의 차이가 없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앙개혁과 삶의 개혁은 말씀에서 비롯됩니다. 그러므로 매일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을 묵상하고 되새기고 암송해야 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 신앙의 이해와 깊이를 더하고 삶을 바꿉니다. 본문 사 절에서 이십 절은 구체적인 요시야의 개혁의 내용입니다. 요시야는 먼저 예루살렘 성전을 개혁했습니다. 사 절에서 칠 절의 말씀으로 성전 안에 있던 온갖 우상들, 우상 숭배에 쓰였던 그릇들, 우상을 섬겼던 제사장들, 성전을 돌보는 일을 담당했던 이들의 집을 태우고 쫓아내고 헐어버렸습니다. 요시야 당시 예루살렘 성전이 얼마나 타락하고 부패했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개혁은 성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개혁은 교회 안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요시야가 먼저 성전을 개혁했던 것처럼 먼저 교회 안에 개혁이 일어나야 합니다. 교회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온갖 우상과 세속주의를 버려야 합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 온갖 우상과 세속주의가 자리 잡고 있음을 봅니다. 돈이라는 우상, 계급화된 직분, 현세주의와 성공신화를 부추기는 왜곡된 가르침, 스스로 자화자찬하는 어리석은 태도, 심판을 가볍게 여기는 교만과 거짓의 만연, 이단의 침투 등등 교회 안에 있는 현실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말씀으로 돌아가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들어야 합니다. 궁극적으로 말씀을 회복해야 합니다. 하늘이 땅에서 높은 같이 우리의 생각보다 깊고 보이는 현실보다 크고 어떤 상황이나 시대에도 갇히거나 소멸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회복해야 합니다. 말씀에서 하나님의 구원과 생명의 진리, 소망과 믿음의 진리를 길어내야 합니다. 깊은 우물에서 맑은 물을 길어내듯, 깊은 금광에서 금을 캐어내듯 말씀에서 교회와 세상을 살리는 하나님의 진리를 길어내고 캐어내야 합니다. 그 진리가 세상을 바꿉니다. 하나님의 진리로 새로워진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 구석구석으로 나아가 세상을 바꾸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과 역사에 대한 그리스도인의 사명을 다 하게 됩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빛이라는 말씀대로 세상 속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 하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은 요시야와 유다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킨 말씀입니다. 유월절, 이스라엘의 출애굽을 기념해서 지킨 유대인들의 중요 절기입니다. 성전과 나라를 개혁한 요시야는 유다 온 백성들에게 유월절을 지키라고 명했습니다. 특히 기가 막힌 것은 사사시대 이후 지켜본 일이 없는 유월절을 지키라고 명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고 복된 자녀된 우리가 평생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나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자격 없는 나를, 실은 자격을 논할 수조차 없을 뿐 아니라 실상은 지옥에 떨어질 나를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내 죄를 짊어지시고 고난받고 죽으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주님 안에서 내가 천국의 사람 되고 주님의 사람 되어 주님을 부르고 주님 앞에 나가고 주님을 찬양하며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갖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잊어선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구원의 사실이 나로 하여금 인내와 소망 중에 끝까지 말씀의 길을 가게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의 삶을 사는 자 존중하십니다. 이 하루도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개혁이 필요한 시대 먼저 우리 자신이 날마다 말씀으로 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달라짐으로 우리가 있는 삶의 자리가 달라지고 세상이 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삶 살아가는 일을 존중하시는 하나님을 사는 동안 날마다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